안녕하세요. MKYU에서 구글 활용법을 알려드리는 이광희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단축되고 일의 효율은 늘어나는 신기한 구글의 여러 기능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럴 때는 구글 렌즈를 바로 활용해 보세요. 네, 여러분이 구글 앱을 실행해 주셔서 우측에 보이는 렌즈 버튼 눌러주시면은 카메라로 검색 버튼 바로 눌러볼 거고요. 카메라로 비춘 다음에 촬영 버튼 눌러줍니다. 하이라이트 된 부분을 클릭해서 시작 위치와 종료 위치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텍스트 복사만 터치해 주시면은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를 클릭하셔서 꾹 눌렀다가 떼서 붙여넣기 누르시고 보내기 누르시면은 여러분께서 인식하셨던 텍스트를 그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죠. 지메일을 사용하신다면 이런 걱정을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톱니바퀴 누르시고요. 모든 설정 보기 누르신 다음 자, 기본 설정 탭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여기에 보내기 취소 버튼 존재합니다. 취소 버튼을 늘리셔서 지메일을 편리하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메일의 비밀 모드를 활용해보세요. 자, 지메일에 들어가셔서 편지 쓰기를 누릅니다. 자, 이렇게 메일을 작성하시고 우측 하단에 비밀 모드라는 메뉴, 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비밀 모드를 활성화할 수 있는데요. 자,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 유효기간입니다. 그리고 특정이면 열어보게 하고 싶다면 에스엠에스 비밀번호를 클릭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어떤 사람에게 보낼지 이제 선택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내기를 누르면 받는 사람의 에스엠에스 번호를 입력해야 됩니다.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전송을 누르시면은 네, 이렇게 수신된 메시지는 비밀번호를 확인해야 열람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수신된 비밀번호를 확인해 주시고요. 제출을 누르면 메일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자, 이 메일의 특징은 복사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드래그가 되지 않고, 그리고 포워드, 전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P, 인쇄를 눌렀을 때 본문 내용이 인쇄되지 않기 때문에 보안을 철저하게 지킬 수가 있고요. 미리 보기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다운로드를 방지하고 문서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메일은 유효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열람 자체가 불가하기 때문에 내용 파일 자체가 아예 볼 수가 없습니다. 메일의 보안을 유지하고 그 특정한 기간 동안 볼 수 있게 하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이 놀라운 기능을 활용해 주세요. 아래를 살펴보시면은 뭐 간략한 인포그래픽이 보이고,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 상단의 주소를 그대로 복사한 뒤 자, 구글 스프레드시트 들어와서 엑셀에는 없는 함수입니다. equal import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함수고요. 그 주소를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 나서 테이블 형식, 표 형식으로 붙여넣겠다고 쓴 다음 첫 번째 표를 가져오겠다라고 입력하고 엔터 누릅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아까 구별 현황이 전체 이렇게 촤르륵 뿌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표의 순서 일, 이, 삼을 바꿔주시면은 다른 데이터들을 이렇게 불러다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엑셀에 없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만의 고유 기능입니다.